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막 딱 가스공사하고 서울삼성이 딱 이름 외쳐만 딱 봐도 답답합니다. 아, 답답하고 어, 기준점 백오십삼 점 오 점 줬어요. 예. 얘들 지금 평균 점수로 했을 때 뭐, 어, 그렇게 세, 세 경기 했을 때 가스공사가 뭐 백오십육 점 정도, 서울삼성이 한 백사십칠 점 정도 뭐 요렇게 나오는데 뭐 거의 뭐 근접하겠죠. 음, 근접하겠는데 이제 뭐 온오버는 이거 안 건드리기 좋아요. 제가 첫 경기 때도 일 라운드 때도 뭐 팔십일 대 칠십으로 백오십일 점 났어요. 백오십일 점 났고 뭐 <clears throat> 서울 삼성 썬더스가 뭐, 뭐 십일 점 차로 이기긴 했어요. 그때. 그때 뭐 이제 기록을 보면 뭐 서울 삼성의 데릭슨이 이십오 점, 그리고 어, 이호연이 십일 점, 가스공사는 뭐 이대성이 십구 점, 정효근이 십육 점, 문도의 십이 점. 일단 문제는 <clears throat> 서울 삼성은 괜찮아, 분위기가. 어, 나쁘진 않은데 이제 가스공사가 기복이 되게 심합니다. 경기력이 기복이 되게 심하고.
대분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음.
대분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이 경기는 <clears throat> 저는 뭐 배팅에서, 어, 뭐 서울 삼성이나 이런 애들은 빼기 때문에 뭐, 크게 뭐 생각 안 하겠습니다. 그냥, 어, 뭐 가스공사가 홈에서, 어, 뭐 복수전을 하지 않을까. 근데 뭐 가스공사, 어, 애들 봤을 때, 어, 동이랑 이, 우리, 어, 유발이 빨리 어서 오고, 어, 요거 가스공사 승 쪽으로, 아, 그냥 요거는 간단하게 보고, 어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좋아 보이는 경기가 아닙니다. 다른 거 뭐 다 있는데 뭐. 자, 인삼하고, 어, 우리 요거 좀만 설명하고 유발이 우리 talking about 하자. 음. 인삼하고, 어, 고양캐롯, 이것도, 이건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두 팀 다 뭐 외곽슛 위주로. 음, 그리고 캐롯 같은 경우에는 템포가 굉장히 빠르죠. 템포가 굉장히 빠른데 요새 최근 들어서, 어, 캐롯 삼 점슛, 어, 삼 점슛 조금, 어, 전성현이라든지 뭐, 뭐 조한진, 최현민 이런 애들이 조금, 어, 좀 부진합니다. 좀 기복 있는 모습을 최근 경기들 보여주고 있고. 자, 인삼은 역시나 스펠맨이 터져야 되겠죠. 음. 인삼이 오늘 이기려면, 어, 결국에 뭐 스펠맨이 터져야 됩니다. 자, 일 차전 때 칠십삼 대 육십이 인삼 승리, 백삼십오 점 나왔어요. 얘들이 작년에도 그랬고 일 라운드 때도 그랬고 두 팀이 만나면 점수가 의외로 생각, 어, 생각대로 안 납니다. 음. 자, 일 라운드 맞대결 때 역시나 스펠맨이 십구 점, 어, 오타가 있었네. 박지훈이 십이 점인데 내가 백십이 점 적었다. 어. 그리고, 어, 고양 같은 게 로슨이 이십 점, 최현민이 십 점 했는데 전성현이 부진했죠. 어, 일, 저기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전성현이 부진했고, 뭐 삼 점슛 성공률도 고양 캐롯이 그날은, 어, 이십 퍼센트가 안 됐습니다. 이십 퍼센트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거는 뭐, 어, 고양 캐롯이 질 수밖에 없, 어, 이길 수가 없는 경기였죠. 고양 캐롯의 장점은 뭐, 어, 그래도 전성현이 삼 점인데, 음. 전성현의 삼 점슛 여부에 따라서 오늘 경기는 뭐 결정된다고 봅니다. 결정된다고 보고, 뭐 그리고, 음, 이 경기 지금 백육십일 점 오 점 졌어요. 어, 두 팀 만나면 점수가 제가 많이 안 난다 그랬잖아. 일 라운드 때도 백삼십오 점밖에 안 났고. 근데 자, 오늘 경기는 <clears throat> 정상적인 뭐 경기 스타일을 한다면, 그리고 어 뭐 캐롯이나 인삼이나 삼 점슛이 조금 터, 어, 터져준다면은 저는 뭐 이거 백육십일 점 오 오바 쪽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 않나 보고, 이거 뭐 오늘 저는 캐롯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삼공사도 최근에 들어서 뭐 경기 기복, 기복이 되게 심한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늘 전성현하고 고양 캐롯이 삼 점 슛이 터진다고 보고, 음, 요거는 캐롯 쪽 사이드, 캐롯 승에, 음, 오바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자농구, 음, 여자농구가 오늘, 어, 케이비스타즈하고, 자, <clears throat> 이건 뭐, 왜 이랬나, 왜 이러나, 이거. 자, 케이비스타즈하고, 어, 비엔케이 썸. <clears throat> 자, 이 경기는 이제 비엔케이 썸이 요즘 뭐, 최강입니다. 뭐, 우리은행하고도, 어, 맞붙어도 뭐, 비빌 수 있을 만큼, 뭐, 템포도 굉장히 빠르고, 음, 뭐, 뭐, 지금 뭐, 무시무시한, <laughs> 무시한, 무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비엔케이 썸이. 음, 일단은, 어, 어, 첫 맞대결에 들어서도 십오 점 차로, 어, 썸이 이겼고, 그날, 어, 경기에서 백오십삼 점, 어, 백오십, 역시 고득점 경기가 남는 게, 지금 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 세 경기만 봐도 뭐 득실 마진이 십육 점, 어, 그리고 평균 합계 점수가 백사십팔 점 칠, 거의 백오십 점 육박하고 있고, 어, 우리 저기, 어, 연당에도 빨리 오고, 케이비스타즈 같은 경우에는 뭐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십오 점, 어, 그 대신에 뭐 템포는 빠르기 때문에 뭐 평균 합계 점수가 백사십 점이 넘어요. 음. 이거 지금 백사십오 점 오 줬잖아. 음. 저는 이거는 뭐 그래도 백사십오 점 오 여자 농구 좀 높긴 한데, 뭐 그래도 저는 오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바 쪽으로 보고, 뭐 그리고, 음, 일 라운드 맞대결 때, 어, 역시나 케이비스타즈가 밀렸던 게 삼 점슛 성공률에서, 어, 썸한테 밀렸죠. 썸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, 어, 그리고 케이비스타즈가 이십팔 퍼센트. 어, 뭐 차이는 삼 점슛 성공률 차이가 났기 때문에 점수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고, 그날 한엄지가 터졌고 이소희가 터졌어요. 어, 지금 최근에는 근데 이제 김한별이나 안혜지나 이런 애들까지, 어, 뭐 김한별이 무시무시하, 뭐 무시무시하죠 지금. 어, 그렇기 때문에 뭐 썸이 유리한 경기를 한데 십일 점 오 핸디 기준은 저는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. 뭐, 가-, 뭐 저기 케이비스타즈가 박지수 없이 뭐 거의 뭐, 어, 하나 원큐 같은 뭐, 어, 그, 그 정도 급으로 좀 전락해 버렸 했는 건 사실인데, 어, 역시나 뭐 강이슬, 김민정, 뭐 이런 허예은 이런 삼 점이 터져줘야 돼. 음. 오늘 그 일 라운드 때는 이십팔 퍼센트였지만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아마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만 하면 뭐 그래도 좀 비비는 경기를 해주지 않을까, 이렇게 보고 저는 오늘 뭐 십일 점 오 좀 높다 보고, 어, 케이비스타즈 프렌 쪽, 그리고 백사십오 점 오 기준, 어, 오바 쪽, 어, 요렇게 보고, 음, 농구는 마무리하고 이제 배구, 배구랑 축구하고 해보, 해, 해드릴게요. 이제 삼 화 경기부터, 음.
어, 이건 아니지. 어, 이, 이거는 삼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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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화. 아, 이, 이게 자, 음. 자, 삼성화재랑 대한항공. 자, 이 경기 뭐 그냥 보면은 삼성화, 저기 대한항공 마인이 꿀이잖아. 지금 일 점 오 얼마 받았는데. 일단은, 어, 하, 삼성화재가 근데 요새 선보도 잡았고, 우리 카드하고도 풀세트까지 갔고, 어, 음, 선보를 두 번 잡았어, 두 번 잡았어. 어, 그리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, 어, 어, 오케이한테 잡혔고, 우리 카드한테도 잡혔고, 지금 좀 띄엄띄엄 지금 퐁당퐁당 하고 있어요. 대한항공이 지금 뭐 부진하지. 부진한데 이제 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, 음, 일 차전에 대한항공 삼 대 영 승리했죠. 어, 오늘 대한항공 최근 경기력이 좀 좋진 않은데, 음, 저는 대한항공 마인 쪽 보겠습니다. 대한항공 마인 쪽 보고, 이거는 마인보다는 백팔십일 점 오면은 충분히 사 세트 지금 삼성화재 분위기 봤을 때 충분히 사 세트까지 간다 보고, 음, 저는 셧아웃 없다 보고 저는 어, 오바 쪽, 어, 항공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. 음, 길게 설명할 게 없다. 자, <clears throat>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. 어. 자, 흥국생명하고 현대건설. 자, 이거 자, 일 라운드 때 맞대결 때 삼 대 일로 현대건설을 이겼어. 근데 이제 어, 물론 현, 현건 이제 무시무시합니다. 뭐 기업은행 페퍼 다 셧아웃 시켰고, 뭐 흥국도 뭐 도로, 인삼공사 뭐 다 잡았고. 아, 근데 일 라운드 때 한 세트 땄어요. 근데 사 세트에서 점수가 확 벌어져 가지고, 어, 아마 언더 떴는 걸로 기억나는데 일 차전 때. 근데 이제 오늘 저는 뭐 흥국생명 홈이고, 음, 흥국생명 지금 최근 경기력 봤을 때 저는 뭐 오늘 경기 흥국생명 역배까지도 보고 있거든. 음, 근데 어, 뭐 현금 반대까지 까지 가긴 그렇고, 이거는 흥국생명, 어, 흥국생명 프렌, 어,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늘 왠지, 어, 현건이 한번 잡힐 때 됐죠. 음. 타이밍상 현건이 한번 잡힐 때 됐어요. 그리고 현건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팀은 흥국밖에 없습니다. 지금. 어. 지금 여자 배구에서 현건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팀입니다. 흥국이. 예, 흥국이 잡아줘야 이제 조금 더, 어, 여배가 좀, 또, 또, 또 재밌게 흘러가겠죠. 음, 흘러가겠죠. 그럼 그것 때문에 저는, 어, 흥국생명 쪽으로, 뭐, 흥국생명 쪽으로 봅니다. 그리고 축구 네 경기는 뭐 간단하게 라인만 불러드릴게. 음. 자, 라인업하고 다 확인했어요. 오늘 이란도 뭐 아즈문하고 이제 선발 출전하고 타레미하고, 뭐 웨일즈도 뭐 무어하고 일 차전 그대로, 어, 비슷하게 나옵니다. 어, 베일하고, 어, 램지하고 뭐 다 나오면 다 나오고, 일단은 이란 이거 오늘 웨일즈 쪽으로 많이 몰리겠지. 일 차전 때, 어, 이란이 워낙 잉글랜드한테 크게 발려가지고, 음.
뭐 웨일즈 쪽으로 보긴 하는데 저는 오늘 그 두 팀 다 어, 수비적인 팀이야. 어. 뭐 그러니까 역습 한 방을 노리는 뭐 그런 축구를 좀 약간 뭐 답답한 축구가 될 겁니다. 웨일즈하고 이란하고 붙으면 어, 둘 다 뭐 수비 쪽 어, 우선시하고 음, 그렇게 역습 한 방 노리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은 언더가 제일 좋아 보이겠죠. 언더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만은 뭐 결론적으로 저는 오늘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기 때문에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 요 정도 보기 때문에 어, 뭐 저는 이란 프렌 쪽, 어, 이란 프렌 쪽, 그리고 역시 언오바는 음, 언더 쪽, 어, 언더 쪽 사이드 보고, 다음 경기 카타르하고 세네갈은 그냥 설명할 것 없이 세네갈 승할게요. 뭐 지금 뭐 세네갈이 마네는 없어도 그래도 어 카타르보다 전력상 뭐 한 수 두 수 위라고 봅니다. 어, 카타르는 홈에 대한 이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음, 물론 아시아 팀들이 요새 선전을 하는 중에 뭐 어, 카타르라든지 호주라든지 뭐 이런 팀들은 좀 에, 조금 월드컵 준비를 조금 음, 뭐 역시나 어, 한국도 뭐 가나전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언제 한국은 잘 싸웠고 어, 뭐 세네갈이 일 대 영 승리 정도를 할 수 있다 보기 때문에 음, 저는 세네갈 승 쪽으로. 그리고 네덜란드하고 에콰도르는 어, 에콰도르가 지금 지금 일 차전에 그 카타르전에 두 골 넣은 발렌시아, 발렌시아가 지금 약간 좀 부- 어, 부상 어, 좀 의심이 돼요. 캐스처럽을 떠 있는데.
빙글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음. 이거 발렌시아 못 나오면은 뭐 네덜란드 쪽으로 봐야지. 네덜란드 뭐 데파이, 어, 빙글스도 어서오시고, 뭐 베르바인, 각포, 둠프리스 뭐 다 대용 뭐 정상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네덜란드 쪽 사이드로 보고, 뭐 그리고 어 저는 뭐 이 경기 어 오바 쪽, 어, 오바 쪽 한번 볼, 볼만한 경기지 않나.
빙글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덜란드 워낙 공격적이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이 대 일 한 삼 대 영 한 요 정도로 보기 때문에 아 저는 아, 요거 네덜란드 쪽 어, 승의 오바 쪽. 그리고 잉글랜드하고 미국은 음, 전력차 많이 나잖아요. 이거는. 어. 오늘 유일하게 마인승 보이는 경기가 잉글랜드잖아. 어. <laughs> 오늘 유일하게 저 마인승 보이는 게 잉글랜드잖아. 아, 잉글랜드를 내가 별로 높게 평가하는 팀은 아니었거든. 근데 첫 경기 이란이 좀, 아, 조금 뭐 꼬인 것도 있는데 잉글랜드 애들 자체가 워낙 어, 잘해요. 어, 티카타카도 잘하고. 잉글랜드는 원래 선굵은 축구를 원래 구사하던 팀이었어, 옛날에는. 근데 이제 kick and run이라고 옛날에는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스페인 같은 뭐 그런 세계 축구에 또 정세에 맞게 티카타카도 되고, 응? 음.
티카타카도 되고 저기 또 <clears throat> 뭐 오늘 케인이 약간 조금 뭐, 뭐 questionable 좀 걸려있긴 한데 워낙 뭐 자원이 좋아요. 루크쇼, 뭐 스톤즈, 트리피어, 라이스, 주드 벨링엄, 스털링, 마운트, 자카. 뭐 케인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뭐 자카하고 스털링하고 어, 벨링엄만 있으면 어, 미국 뭐 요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어. 이 대 영, 삼 대 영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입니다. 첫 경기 잉글랜드 경기력을 봤을 때, 음, 저는 음, 오늘 이거는 어, 잉글랜드 마인 쪽 보겠습니다. 유일하게 축구 오늘 마인 보이는 게 어, 잉글랜드. 그리고 이 점 오면은 뭐, 뭐 잉글랜드 템포 봤을 때 어, 요거 충분히 어, 오버 쪽 좋아 보입니다. 음, 뭐 일단 이번 월드컵 좀 이변이 좀 많긴 한데 뭐 그래도 어, 잡아, 잡아야 될 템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뭐 솔직히 뭐, 어, 사우디하고 일본하고 터졌는 것도 뭐 어쩔 수 없지만, 음? 어제 포르투갈 마이너스 어쩔 수 없었어요. 어, 삼 대 일, 일에서 뭐 또, 어, 경기 시간 다 끝날 때쯤에 또 한 골 먹히는 바람에 마인을 못했는데, 음, 뭐 이런 경기는 마인 잡고 가야죠. 뭐 미국 전력이 뭐 그래도 어, 나쁘지는 않아요. 풀리시치도 있고 뭐 티모시 웨아, 티모시 웨아 같은 경우에는 그 조지 웨아라고 라이베리아 축구 전설이 있어요. 에이씨 밀란에서 뛰던 그 천구백구십 년대, 어, 천구백구십 년대 뛰던 애들이 있어요. 어, 그, 그, 그때 빌롱도르를 받았, 받았을 거야, 조지 웨아. 그 애, 어, 어, 지금은 대통령 하고 있어. 조지 웨아가 라이베리아 대통령 하고 있는데 그때 어, 저기 조지, 저기 라이베리아 전설이야. 어, 얘 아들이 지금 미국 국가대표로, 음, 해서 첫 경기 때 골 넣었죠. 티모시 웨아라고. 어, 뭐 얘가 뭐 지금 뭐 그렇게 하겠지만 뭐 어쨌든 저는 잉글랜드 쪽 일, 이 차전까지 잉글랜드가 빡세게 잡고, 음, 순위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삼 차전에 조금 뭐 로테이션을 좀 돌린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을까. 솔직히 주드 벨링엄이나 뭐 스털링, 자카 이런 애들 솔직히 막기 힘들다고 봅니다, 미국이. 그렇기 때문에 어, 잉글랜드 마인 쪽 보고 자 오늘 이렇게 하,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-